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고 여러분, 오늘 토요일인데요. 제가 예, 여기 와서 집이 아닌 다른 곳에서 화분을 찍냐면요. 와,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좋은 소식이 있어요. 여기는 어디냐면요, 여러분들께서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 이번 어, 한판 특가 한판 다육 구매해 주신 분들 너무 많으, 많잖아요. 성원해 주신 어, 그, 그 사랑에 보답을 해 드리고자 저희가, 제가 여기 와서 어, 쪼꼬농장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께 갈 지금 다육이들은 이렇게 많습니다. 아직 배송 전이고요. 아직 이름표를 써야 되니까 좀 시간이 걸립니다. 어, 주문을 주셨으면 차분히 기다리셔서 어, 여러분께서 품으로 안전하게 갈 때까지 여유있게 기다려 주시면요, 사장님께서 정성 들여 포장을 하셔, 하시고 이름표도 다 써 넣어 주시, 주시니까요. 어, 차분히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밭에서 뽑아야 될 다육이도 많고 작업을 할 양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예쁘고 귀한 아이 어, 드리셨는데 어, 그거 소중하게 품으로 어, 받으실 거면 여유 있게 기다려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의 또 하나의 소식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쪼꼬다육 한 판에 삼십에서 삼십오 종의 어, 다육이가 묵둥이가 가는데요. 지금 저는 이제 언박싱을 집에 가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지만 여기 있는 다육들, 지금 보낼 다육이들 요렇게 차분하게 기다리고 있고요. 저 밖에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 있는 화분은 뭐냐고요? 이 화분은 저 다육 묵둥이 국민 다육을 심어줄, 어, 화분들이 요렇게 있는데요. 요것도 같이 여러분들께, 어, 싸게 드리려고, 어, 소개하려고 요렇게 앞에 있습니다. 요거는 뭐냐면요, 어, 우리 국산 화분입니다. 국산 화분이고요. 어, 사이즈는 지금 주문 주신 이 쪼꼬다육, 이 쪼꼬다육표, 음, 이, 어, 묵둥이들이 딱 들어갈, 들어갈 화분입니다. 사이즈도 정확하게 맞춰져 있고요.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요. 싸게, 싸게 여러분들께 이렇게 드리는데, 이거 화분도 세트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엄청 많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어, 큰, 제일 큰 화분은 요런 화분이고요. 꽃무늬 장식이고요. 다리 있고요. 사이즈는 제가, 어, <laughs> 사이즈는 잠시만요. 어, 사이즈를 보여드릴게요. 여기 사이즈는 요 정도 종이컵에 훨씬 넓게 들어가고요. 지금 요렇게 그림은 요런 그림으로 다리 있고요. 구멍 이렇게 넓습니다. 그래서 여기 두 개씩 맞춰놨습니다. 이렇게 두 개씩 짝꿍으로 맞춰놨고요. 또 여러분들 짝꿍 맞추는 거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색깔별로 요런 아이도 종이컵에 들어가죠. 좀 제일 큰 사이즈는 요런 사이즈예요. 요런 사이즈로 이렇게, 아이고 빼야 되는데 얘도 크죠. 요렇게 이런 아이도 요렇게 구멍 있고 요런 식으로 요런 스타일, 얘도, 어, 이렇게 다리 있고 요런 스타일 아주 단단하게 생겼습니다. 국산 화분이고요. 이렇게 두 개씩 한 모델에 두 개씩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기 사각이고요. 이것도 제가 창을 심어서 많이 키우고 있죠. 요런 것도 요렇게 있고요. 음, 이렇게 색상은 랜덤이에요. 이거 파란색, 초록색이 갈 수 있고요. 그래서 사이즈는 요 정도 종이컵이 더 들어가고요. 음, 여기도 항아리 모양, 여기도 종이컵이 들어가죠. 이렇게 두 개씩 맞춰놨습니다. 짝꿍으로. 참 좋죠.
<laughs> 이 화분이 가성비 최고의 화분이거든요. 보면 음, 요것도 이렇게 종이컵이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두 개씩 한 모델, 모델에 두 개씩 이렇게 맞춰놨습니다. 그래서 두 개씩 들어가고요. 이렇게 사이즈가 요 아이들이 제일 가장 크고, 밑에는 어, 우리 묵둥이 쪼꼬다육에서 구매한 묵둥이를 딱 심을 만한 그런 사이즈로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기도 종이컵 이렇게 입구는 들어갑니다. 입구는 아이고 입구는 이렇게 딱 맞습니다. 하지만 중간에 이제 호리병처럼 이렇게 들어가는 곳이 있고, 아랫부분은 또 통통하게 이렇게 잘록한 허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구멍도 이렇게 시원하게 뚫려 있고요. 요런 것도 이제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요것도 요런 모양도 두 개씩 들어갑니다. 이것도 종이컵하고 딱 맞죠? 어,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것도 두 개, 두 개 맞춰놨습니다. 두 개씩 짝꿍을 이렇게 두 개씩 맞춰놨고요. 어, 아이고. <laughs> 수량은 삼십 개입니다. 삼십 개. 열 종, 그러니까 열다섯 종류를 두 개씩 맞춰놨기 때문에, 음, 삼십 개죠. 삼십 개 두 개씩 하면 얘도 종이컵 쏙 들어가죠. 그리고, 어, 뭐 디자인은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이렇게 보셔요. 물구멍도 이렇게 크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어, 이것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기 또 이제 아까, 아이고, 아까랑 색상만 다릅니다. 색상만 다르고, 요거랑 색상만 다릅니다. 요거랑 디자인만 다르고 색상만 다르, 아, 디자인은 같고 색상만 다릅니다. 색상 요런 색상으로 돼 있습니다. 아, 멋있네요. 고풍스럽게 전형적인 동양, 동양적인 화분입니다. 그 요런 화분도 있고, 요것도 종이컵이, 어, 입구에는 들어가는데 아래쪽에는 좀 약간 호리병, 호리병 스타일로 허리가, 어, 잘록한 화분입니다. 요런 스타일도 가고, 색상은 랜덤이에요. 또 요런 스타일도 갑니다. 요런 스타일 보세요. 구멍 크게 뚫려 있고요. 다리 안전하게 지탱할 수 있도록 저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음, 종이컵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들어가고요. 어, 요건 또 요런 스타일로 약간 허리가 잘록한 스타일로 이렇게 물구멍이 있고요. 입구는 넓습니다. 입구는 종이컵하고 딱 이렇게 맞는데 허리가 잘록하고 요 밑에 부분이 좀 흙이 좀 많이 들어가도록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물, 물도 잘 빠지겠고요. 더군다나 국산에서 마-, 아, 한국에서 만든 한국 국산 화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작은 건 이렇게 대접형인데 약간 작습니다. 좀 작아요. 소형분이에요. 종이컵 들어가면 이렇게 하고 높이가 좀 낮습니다. 종이컵보다 낮죠. 낮고 요것도 두 개 이렇게 맞추셨, 맞췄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낮으면서도 귀엽게 생긴, 어, 이게 무슨 모양이라고 하죠? 육각형, 팔각형 모양입니다. 종이컵보다 널널하고요. 높이가 종이컵보다 약간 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삼십 종, 어, 한 가지에 두 개씩 짝꿍을 줘서 삼십 종이고요. 어, 사이즈는 방금 보-, 어, 보여드렸죠? 어, 종이컵 작은 거는 종이컵만 하고요. 큰 거는 종이컵 쏙쏙 들어가는, 어, 창, 얼굴 큰 아이를 심을 수 있을 만큼의, 어, 화분으로 준비를 했고요. 디자인은 열다섯 종.
디자인은 열다섯 종 두 개씩 해서 삼십 종이 가격이 십일만 원입니다. 여러분 대박이죠? <laughs> 국산 화분이고요. 삼십 종이 십일만 원 괜찮은 가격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 쪼꼬다육, 어, 구매한 한 판 다육 요거를 심어주면 딱일 것 같아서 음, 잠시 후에 제가 이거를 앉혀놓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어, 세팅을 다 했습니다. 다육이 세팅을 다 했는데요. 와, 너무 이쁩니다. 너무 이뻐요. <laughs> 이거는 진짜 다육이를 심어놓고 봐야 화분도 제 얼굴을 하는 것 같습니다. 왜 그 우리도 사람도 옷을 입힌, 입힌 것과 안 입힌 것은 다르게 얼굴이 보이잖아요. 와, 얘네들도 그런 것 같습니다. 너무 예뻐요. 다육이도 예쁘지만 화분도 절대 지지 않는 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어, 가-, 그냥 간단하게 세팅을 해봤습니다. 이 신문지를 아래다 놓고 다육이를 앉혀봤거든요. 여러분 한번 구경 한번 해볼까요? 어떤 다육이가 들어가는지도 보고, 그리고 어떤 화분에 심어주니까 다육이가 예쁜지 이런 것도 보고요. 어, 일석이조인 것 같습니다. 어, 이름은 뭐 이런 아이는 청키 같고요. 이게 다 묵둥이에요. 목대 보세요. 보이시죠? 근데 이렇게 화분에 이렇게, 어, 세트로 이렇게 심어 놨거든요. 그러니까, 어, 일시적으로 심어 놓은 거죠. 이건 이제 마사에다 심어 놓은 게 아니라, 아, 이런 화분이 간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이름표도 이렇게 있고요. 레티지아도 이런 화분에 복랑, 방울복랑도 가죠. <laughs> 또 다육이 설명을 또 하게 되네요. 화분 설명을 해야 되는데 다육이가 예쁘니까 화분 설명은 또 뒤로 한 채, 어, 다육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화분 이렇게 둥근형입니다. 둥근형 두 개 세트 두 개 하나씩 짝꿍을 이루어서 이렇게 가는데요. 이게 다육이 지금 한 판 세트가 삼십에서 삼십오 개 정도 가잖아요. 와, 너무 이쁩니다. 너무 이뻐요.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 화분 고민하시는, 고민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또 세팅을 해서 여러분들께 같이, 어, 주문하면 또 같이 받으니까 바로 받으셔서 분갈이 할 수 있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다육이가 지금 삼십여 종, 화분 삼십, 삼십 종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음, 요렇게 넣습니다. 미인아이도 넣고요. 그리고 이런 뭐 이름은 뭐 일일이 제가 말씀 안 해, 음, 말을 안 해 드리겠지만은 이런 아이들은 뭐 루돌프 화분 보세요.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요런 사이즈예요. 베란다에서 딱 키우기 좋은 요런 사이즈로 지금 창도 들어가 있고 화이트 그린이 들어가 있고 핑크루비 묵둥입니다. 요런 아이 색감 너무 이쁩니다. 화분하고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보세요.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잘 어울립니다. 살구 미인 금인가요? 이, 아, 이거 용월 같기도 하고요. 음, 잘 모릅니다, 저도. <laughs> 그리고 제일 작은 화분은 이렇게 좀 높이가, 어, 좀 소복하게, 좀 높이가 낮아서 소복하게 이렇게 풍성하게, 어, 심어주면 딱 맞습니다. 이런 것도 아모엔 같고요. 뭐 이런 아이. 플로리, 이게 플로리 뭐지? 뭐 같아요. 플로리센스인가? <laughs> 아, 종이컵보다 약간 낮은 화분은 이렇게 네 개 갑니다. 네 개 가고 나머지는 종이컵하고 거의 사이즈가 흡사하거나 크, 큽니다. 커요. 이렇게 쪼꼬다육에서 한판 다육, 어, 구매하신 분들 화분 고민되시면, 어, 이거 세트로 구매, 구매하셔서 같이 심으셔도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이런 화분도 세트로 이렇게 예쁘고요. 이렇게 두 개씩 짝을 지어서 가니까요. 어, 더없이 간편하게 여러분들께서, 음, 화분도 사시고 다육이도 사시고 이렇게 딱딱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쁘죠, 여러분. <laughs> 이렇게 해서 여러분 화분 고민되실까 제가 또 이렇게 같이, 어, 다육이를 세팅을 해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너무 예쁩니다. 이게 화분 가격이요, 삼십 종이에요. 삼십 종인데 어, 십일만 원입니다. 무료 택배고요. 어, 는, 어, 제가 따로 보내드립니다. 현아다육이, 어, 제가 포장을 해서 제가 보내드리고요. 계좌도 제가 계좌를 드리니까요. 어, 요거 필요하신 분 바로 문자로 주문하시면, 어, 화분 한 세트 주세요. 그리고 십일만 원 입금하시면은 바로 월요일부터 배송 시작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렇게 삼십 개를 심었는데 이렇게 세 개가 남았습니다. 이렇게 미인 종류 묵둥이 보이시죠? 어, 너무 이쁩니다. 여기 살구미인금하고 홍미인, 뭐 이게 미인 종류인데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저도 어, 묵둥이라서, 어, 색감 보세요. 이런 색감으로 와, 진짜 이쁩니다. 뭐 다육이 또 보여드려도 너무 이뻐요. 핑크 루비도 묵둥이고요. 요런 아이 다 지금 색감들이 다 올라오고요. 어, 목대가 장난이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로티지아까지 해서 삼십 종, 와, 너무 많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와, 대단하죠? 이게 화분은 십일만 원, 다육이는 구만 팔천 원입니다, 여러분. 지금 다육이 보낼 거 이렇게 대기 중입니다. 여기 옆에. 여기서 제가 한 판 뽑아서 지금 화분에 안착을 시켰는데요. 사이즈가 다 <laughs> 어떻게 귀신같이 잘 맞췄는지 저도 제가 대견합니다. <laughs> 여러분. 오전에 제가, 어, 화분 또 영상, 판매 영상 올렸는데요. 어, 그것도 주문 주셔도 되고요. 또 요게 필요하시면 요거도 같이 하셔도 될 겁니다. 이건 다육이. 지금은 여기는 어디냐면요, 쪼꼬 다육 농장에 와서, 어, 여러분들께 화분 소개를 하면서 다육이 심어진 모습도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어, 주문 번호와 그리고 주문, 어, 수량, 수량은 삼십 개, 뭐 결정하는 거 없습니다. 그냥 삼십 종 주세요 하시면 되고요. 어, 제가 계좌랑 전화번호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쪼꼬다육 지금 저녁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야밤입니다. 야밤에도 이렇게 작업을 계속 하고 계세요. 왜냐하면 여러분들께 이름표도 써야 되잖아요. 밭에서 또 다육이도 뽑아야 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퇴근도 하지 않고 이렇게 <laughs> 어, 대기 상태로 일을 열심히 하고 계시는 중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행복한 꽃 현아다육이 쪼꼬 농장에 와서 한판 다육 이렇게 소개도 같이 화분 세트도 같이 소개를 해드리면서 어, 저는 오늘 이 시간으로 어, 또 몇 번째 인사를 드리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여러분 일요, 어, 토요일 저녁인데요. 오늘도 행복하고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주변이 좀 약간 지저분하지만 여기는 농장이고 작업 중이라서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와, 진짜 많습니다. 이게 다 지금 다육이는 한 판 들어갔고요. 화분은 삼십 종에 어, 십일만 원, 다육이는 구만 팔천 원입니다. 저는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